이곳에 가야 돼요. 가야 돼요. 그러면 보십시오. 지금 내가 있는 이 위치와 성공이란 이 위치는 갭이 있어요. 갭이 있기 때문에 이것을 점차적으로 줄여나가는 과정이 성공의 과정인 거예요. 그냥 여기서 이렇게 되지가 않아요. 그래서 꾸준하게 꾸준하게 이 시스템 속에서 시스템이 제시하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해나가면은 이렇게 돼서 이 성공을 성취하게 되는 거예요. 그 성공을 성취하는 방법론이 있습니다. 이 방법론을 통하지 않으면은 그 누구도 성공할 수가 없어요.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립니다. 저도 이것을 따라했고 저 뒤에 있는 우리 리더 사장님들도 다 이 시스템에서 이것을 따라했어요. 이것을 따라했는데 그게 뭐냐면은요. 첫 번째, 자사 제품을 다 애용했습니다. 자사 제품을 애용했어요. 두 번째, 책을 읽었어요. 예. 여러분, 이 비즈니스 말고는요, 평생 책 한 권 안 읽어도 살아가는데 아무 지장이 없습니다. 책 안 읽고 사는데 뭐 지장이 있었어요? 여태까지 애기 낳고 사는데? 없었습니다. 책을 읽고 안 읽고, 예, 책을 안 읽어도 사는데 지장이 아무것도 없습니다. 그 다음에 세 번째, 저희는 강의를 듣습니다. 강의를 듣습니다. 예. 어떤 강의를 들어요? 성공학 강의나 이 제품을 설명하는 방법이나 보상 플랜을 설명하는 방법이나 인문학 강의나 성공한 모든 명사들의 강의를 듣습니다. 강의를 안 듣는다는 것은 뭐냐? 아는 게 없다는 겁니다. 강의를 안 듣는 이유는 아는 게 없기 때문에 그래요. 자, 보세요. 큰 이 네모칸이 있죠? 여기가 지식의 영역입니다. 지식의 영역. 이 모든 것은 지식의 영역이에요. 그리고 이 동그라미가 이렇게 있어. 여기는 무지의 영역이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자신하건대 여러분들보다 제가 모르는 게 제일 많다라고 나는 생각을 합니다. 모르는 게 난 여러분들보다 훨씬 많아요. 그러면 뭐냐? 이 무지의 영역과 지식의 영역이 맞닿는 이 면이 커지면은 모르는 게 많으니까 아는 것도 많게 되겠죠. 이해가세요? 이게 커지면 커질수록 아는 것도 많아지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는 이런 것들을 알기 때문에 그동안에 쌓아놓은 그 사람들의 평생에 걸쳐서 한 것을 갖다가 1시간 반에 요약해서 강의를 했고 그 강의를 듣습니다. 왜? 성장하기 위해서. 그 다음에 자사 제품 애용했고 책을 읽었고 오디오 테이프를 들었고 그 다음에 미팅에 참석을 합니다. 이 사업이 정말 단순하고 심플한 이유는 뭐냐면 내 능력으로 하는 사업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내 능력으로 하는 사업이 아니기 때문에 이 강의 속에 모시고 와서 같이 들으면 되는 거다. 그리고 이것은 길게 얘기할 수도 있는 부분이지만 여러분들 이 안에 있는 이 공기 속에 있는 걸 갖다 나폴레옹 힐은 에테르라고 표현을 했는데 이것에 의해서 이 진동이 퍼져나간다. 그 다음에 이 미팅에 참석하고 마지막에 뭐죠? Show the plan. Show the plan. 내 사업을 갖다가 설명을 전달하는 거예요. 전달. 전달을 하는데 이거 한번 먹어봐. 예뻐진대. 이거 먹으면 당뇨 좋은데 이렇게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정확히 제품을 전달할 때는 사업성을 전달하고 사업성을 전달할 땐 제품을 전달하고 두 가지를 같이 할 때 반드시 이것을 지속적으로 해나가면 반드시 여러분들이 원하는 직급과 수익과 삶을 살 수가 있다. 여러분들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릴게요. 초대하는 게 쉬워요? 어려워요? 어려워요. 여러분 초대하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. 사모님 여기 앉아 계신 이것을 갖다가 사모님이 모시고 온 분이 초대를 한 거예요. invite를 한 건데 그 초대가 어려운 이유는 뭐냐면 초대 자체가 리더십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리더십. 리더십이 없는 사람이 누군가를 초대했는데 누가 따라와요? 너 나가라 하지. 그래서 리더십을 키우기 위해서 우리는 이런 것들을 하는 거예요. 왜? 모든 세상의 돈은 최고의 리더십을 따라오기 때문에 그래요. 돈을 벌려고 애쓰는 것보다 리더십을 키워서 내가 누군가를 리드하고 내가 나 자신을 리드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면 돈은 따라오는 것이라고 많은 책들에 써 있잖아요. 근데 그게 믿겨지지가 않으실 거예요. 실제로 그렇습니다. 그래서 브라이언 트레이시가 뭐라고 그랬어요? 마지막 동전 한 닢까지 책을 사서 읽어라. 살찌워진 정신이 당신의 지갑을 두둑하게 채워줄 것이다. 이렇게 얘기했어요. 제가 힘들고 어려울 때는 정말 그 말이 와닿지 않았지만 믿었어요. 예. 좋은 밭 살려고 애쓰지 말아라. 책 속에 좋은 밭 많다. 뭐 이런 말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정말 많습니다. 그랬더니 살찌워진 정신이 저를 이 자리에 있게 만들어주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한 가지, 딱 한 가지, 다른 거 아무것도 중요하지 않습니다. 인생에 영향을 미치는 것은 오직 중요한 일만이 인생에 영향을 미치는데 그 중요한 일이 바로 제가 지금 말씀드린 5가지 고개더, 이것만 하면 되는 거예요. 우리는 이것만 5가지만 계속하면은 성장된 나의 정신이 내 몸을 내가 원하는 곳까지 데리고 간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.